사람은 심장이 있어야 살 수 있잖아요. 할아버지는 저에게 심장 같은 존재. 저를 살리는 그런 존재. 가수 정동원 이 한 인터뷰에서 한 말입니다. 그에게는 아주 소중한 존재가 있죠. 바로 어린 시절부터 따뜻한 안식처가 되어준 그의 할아버지인데요. 그가 어린 나이인 3살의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보내지에 되었죠. 아빠는 돈을 벌러 먼 곳에 있어야 했기 때문에 할아버지 손에 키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동원에게는 할아버지가 매우 소중한 존재였는데 안타깝게 더 디스터치 트로트 영 연중 할아버지를 하는 너 떠나 보냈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경연 무대에 서야 했던 공원이 가마겠죠. 자꾸 할아버지가 생각났어요. 제가 슬퍼하면 할아버지가 더 슬퍼하실 것 같아서 참아요. 그냥 참아요. 당시 방송을 실시간으로 보던 저도 참으로 다 숨이 미어져 눈물을 참을 수가 없었는데 어린 나이에도 성숙하고 그의 효심이 깊다는 생각이 들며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바른 어른으로 잘 커가고 있는 정동원 군을 할아버지께서 본다면 하늘나라에서도 행복한 웃음을 지으실 것 같습니다. 타짐은 안타깝게도 최근 그는 투자 실패와 팬들이 깜짝 놀랄 만한 일들을 전했는데 오늘 그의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활발한 활동을 이어오던가 수정동원이 대부분의 프로그램에서 하차하고 잠정적인 휴식기에 들어갔다고 전했을 때 매치 중 분들은 놀랐지만 다른 한편으로 뭐 다른 기대를 했는데 과연 어떤 기대였을까요? 파르정도원의 활동 중단이 사실상 김이 조선의 품을 벗어나 MVN으로 가기 위한 행보가 아니냐는 기대 인데요. 왜냐하면 최근 서혜진 본부장이 떠난 후 TV조선은 현재 예능 PD 들의 연이은 회사로 인력 유출을 겪으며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고, 스타들의 유출 TV 조선에게 치명적인 타격으로 다가오고 있었죠. MVN 역시 가만히 있을 수 없었죠. 그리고 최근 결국 일을 했습니다. 팔가수 장민호 삼청과정동은 그리고 분선까지 NB의 우리들의 트로트로 간다고 합니다. MVN 추석 특집 우리들의 트로트는 대한민국 내전 들꽃 트로트가 손을 물론 전 국민적 사랑을 받는 트로트 계 신성들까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22일 트로트 가수가 출연해 프로 이스톤벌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없었던 젊은 세대 중년 3대 모두 아우르는 3대대 통합 초대형 액션라고 할 정도로 많은 준비를 한 정동원과 제작진분들, 하지만 MC 뿐만 합니다. 출연자 역시 역대급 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승승장구하며 호흡기를 앞두고 있던 가수 정동은 최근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며 충격을 전하고 있습니다. 과연 무슨 일일까에? 연령 불문하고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가운데 00117 정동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정동하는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3집을 소개하며 트롯 신동으로 광고와 에는 연기를 싹쓸이하며 여인 HV 대표주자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1 분석 사이트에 따르면 탑 6 안에 든 정동은 놀랍게도 행사비 1회당 2천만 원 이상을 받는다고 알려졌는데, 뿐만 아니라 1회당 2천만 원이 넘는 행사비 드리고 광고 등 다양한 수입 원도 그를 더욱 영웰리치로 만들었죠. 하지만 행사비가 너무 적게 느껴질 정도. 그에게는 이보다 더 높은 수익을 올리는 수입원이 그에게 두 가지나 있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수입원이 있네 그렇게 많이 보는 것일까요?
여기서 장딱가수 정동원이 이렇게 돈 많이 본다고 대학부버나 질투하는 네티즌 분들이 있어 전해드립니다. 그가 돈만 많이 벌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팬들에게 받은 사람만큼 돌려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는 데뷔할 때부터 그동안 꾸준한 기부 활동을 이어오며 소아 백혈병 탄 아들의 희망 전도사로 활약 중인 가수 정동원은 선언한 쓰다 상품이 총 누적 기부 금액이 1,380만 원에 이르렀고 이로 인해 어려운 가정형편으로 실업이 마련에 어려움을 겪다 환아 가정에는 새로운 희망의 씨앗을 전하며 큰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 초 가수 강원 지역에 발생한 대규모 세골 피해 이재민을 위해 정동은 팬클럽 우주 총동원은 무료 성금 5천만 원은 대한적십자사에 기부해 이재민분들이 일상회복에 큰 도움이 되었는데 이렇게 선한 영향력을 전하고 있는 그에게 괜한 일로 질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DJ 이렇게 많은 분들을 돕고 있는 가수 정동원이 출연 여보다 높은 추위원부까지가 무엇일까요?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고향 하동마을에 있는 평동은 기림. 고향 하동의 마을을 이어주는 길. 하나는 엄청난 수익을 올리는 수익 중 하나인데요. 하동군은 정동은 군이 전국적인 인기를 얻으면서 정분을 보기 하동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자 정부 사거주지 주변을 정동은 길로 지정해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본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최근에 이어정까지 오픈한 우주 총동은 카페입니다. 이루어전 우주 총동원 카페에는 정동원이 하동차택에 개조한 타 폐겸집이었죠. 이 카페 역시 하동 정동원 길에 위치해 있는데요. 우주의 충동은 카페 규모는 어마어마 하고 외관에는 정동원이 사진으로 도배되어 넓은 실내가 찾는 이들의 눈길을 끌며 큰 수익을 올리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승승장구하던 그가 최근 투자로 손실을 봤다고 전해 큰 충격을 전하고 있습니다. 한 방송에서 정동원이 첫 투자나 초심자의 행운도 없이 마이너스를 기록하는 쉴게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하는데 그는 망했다, 세상이 나한테 이럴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완전 통 낙했다라며 자주 했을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이 시점에서 빛난 것이 바로 정동원의 승부사 긴 위험부담이 큰 제약주로 앞선 실패를 만 했고 그 결과 15%가 넘는 최종 수익률을 기록하며 주식 신동의 몇 년을 뽐냈다고 합니다. 돈폭이나 보다라는 패널들의 감탄에 정동원은 내 코가 포커라고 하더라 며 웃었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는 공격적인 투자를 경계해야 한다며 보호는 장난이 아니다. 나중에 어른이 돼서 일어 호흡으로 시드머니다 늘어나면 엄청난 손실을 볼 수 있다라고 따끔한 경고를 했습니다. 많은 팬들의 사랑과 함께 다양하고 높은 수익원이 있는 많고 출시 투자는 조금 조심해서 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의 편들과 함께 항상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강산디디였습니다.